오늘 기도수첩 리더가 시급하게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입니다. 오늘 기도수첩 리더가 시급하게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삼십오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아멘. 어, 열왕기하 이 십팔 절, 십팔 장부터 십구 장, 어, 이십 장 이렇게 쭉 이 히스기야 왕의 스토리가 나옵니다. 이 히스기야 왕이 어, 십구 장 일 절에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어, 이 대적들의 위협들을 두고 또 그들의 편지를 어, 두고 하나님께 내려두고 어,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는 장면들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말씀하, 히스기야 왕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리고 어, 직접 여호와의 사자가 오늘 본문 말씀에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다 어, 송장이 되었다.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그 영적인 역사는 영적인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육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서론에 눈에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사람들은 전쟁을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어, 가지고 그것을 의지하기도 하고 그것을 가지고 싸우기도 하고 눈, 눈에 보이는 것 전쟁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이 사탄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가지고 이 세상을 저주와 재앙 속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 영적인 일에 대해서 답을 주어야 하는 교회가 도리어 눈에 보이는 것에 많은 것을 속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또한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저 또한 눈에 보이는 것에는 이제 어느 정도 민감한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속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는 것이죠. 그런데 영적인 역사, 영적인 선택들이 결국은 이 육신의 어, 결과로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정말 그 이스라엘 나라가 위험에 처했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릴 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위협이 되는 앗수르 군사를 전멸시키신 그런 장면을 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 그것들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기도할 때 정말 우리의 현장에서 그런 응답을 받길 원하고 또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본론으로 들어가서 본문 말씀을 기억하면서 본론을 잘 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지가 시공간을 초월하는 전쟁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흑암 세력과 전쟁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영적인 전쟁입니다. 영적인 전쟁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성경은 이 영적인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탄, 마귀, 귀신, 그리고 그것이 군대의 귀신, 그래서 그것을 흑암 세력이라고 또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영적인 존재가 분명히 있다라고 성경은 처음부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영적인 싸움을 해야 합니다. 그 영적인 존재와의 싸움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한 감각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쟁에 백전백패하겠지요. 질 수밖에 없습니다. 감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해지면 이 영적 싸움에서 당연히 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전쟁, 영적 전쟁에 대한 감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 히스기야 왕처럼 때가 되고 문제가 왔을 때, 사건이 벌어졌을 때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전쟁의 리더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복음을 주시고 그 영적인 전쟁의 리더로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지역과 이 나라와 이 시대를 또 더 나아가서 이삼칠 나라를 살린, 또 우리 교회가 기도하고 있는 중화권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더사랑교회 우리 중요한 중직자들 또 우리 성도님들을 리더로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십사 시의 비밀을 반드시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과 공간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십사 시의 비밀을 찾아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시간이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대제입니다. 제자 전쟁, 마지막 전쟁. 언약을 붙잡은 자에게 중요한 전쟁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 전쟁입니다. 제자를 세워야 합니다. 이 언약을 전달할 제자를 세우는 것. 우리가 그 전쟁에 승리해야 합니다. 이 언약을 반드시 전달해야 합니다. 성경의 역사들이, 성경에 보여주는 많은 스토리들이 그 언약이 어떻게 전달되었는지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전쟁에, 이 영적인 전쟁에 중요한 것을 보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이 교회의 부흥도 아니고 우리 인생의 부흥도 아니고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이 언약이 전달되느냐, 흘러가느냐. 그래서 우리가 오직 복음하는 것입니다. 오직 복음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많이 모였는데, 이 교회에 사람이 많이 모였는데, 이 나라에 기독교인이 많은데 그 가운데 언약이 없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언약, 그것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제자를 세우시기 원합니다. 어떤 제자의 응답을 받아야 합니까? 우리가 이십사의 제자를 남겨야 합니다. 이십사는 어떤 제자입니까? 성경에 있는 렘넌트들 일곱 명처럼 영적인 것을 사실적, 과학적, 성경적, 복음적으로 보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어떤 제자를 찾아야 합니까? 전문인 제자들을 찾아야 합니다. 전문인들은 그 현장에 평생 한 가지 현장 속에 계속 있습니다.
그 전문인들에게 가지고 있는 이 전도의 제자의 숨겨진 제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전문인 제자들에게 전문인 제자들을 반드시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도 제자를 찾아야 합니다. 전도의 문이 되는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 제자들을 우리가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십사의 축복을 전달하고 언약을 전달하고 함께 이 영적인 싸움을 해 나갈 수 있는 동역자의 축복을 우리가 받아야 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이 영적인 전쟁은 사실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하신 전쟁입니다. 승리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만 그 승리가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싸워 이길 승리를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붙잡고 그 하나님의 능력 속에 붙잡혀 있을 때 그 승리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으로 이삼칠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영적인 사실들을 본, 보고 살아가는 리더로 쓰임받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영원의 시간까지 이 세상 만물을 모든 시간과 장소 그것을 뛰어넘어 초월하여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 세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이유, 그 뜻대로 결정하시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현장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내 현장에 리더로 불러주셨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 더사랑교회의 리더로 불러주셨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 가정의 리더로 불러주셨음을 기억하고 정말 하나님의 이유를 찾고 하나님의 사역에 순종하여 정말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를 맛보는 어, 오늘 하루 되길 기도하고 또 이 시간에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할 텐데요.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집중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어, 이 시간에 스트레칭을 하시고요. 각질을 키고 어, 쭉 몸을 늘리십시오. 위, 아래, 좌우로 늘리시고 몸을 깨우시고 물도 한 잔 맞으시, 먹으시고 어, 몸을 깨우십시오. 가장 맑은 정신으로 오늘의 현장으로 나아가기 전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 호흡을 하면서 기도할 건데 왜 호흡을 하면서 기도하냐면 집중하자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이것저것 저것 저것 우리가 잘 할 수 있지만 이 삶을 살아가면서 무시로 기도할 수 있지만 이 시간만큼은 정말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많은 기도 제목 없어도 됩니다. 여러분이 간절한 기도 제목 있으면 그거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정말 우리에게 언약을 보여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이유 그것을 알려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정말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호흡을 가장 먼저 하겠습니다. 호흡을 하면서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손을 단전에 올리시고 호흡할 때는 먼저 내뱉습니다. 내 몸속에 있는 나쁜 어, 공기들을 밖으로 내뱉고 그 다음에 들이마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들이마신 숨을 잠깐 취, 어, 참았다가 우리 몸속에서 퍼져나가는 시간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몸이 이 공기들을 흡수했을 때 다시 또 그것을 내뱉고 들이마시는 것입니다. 깊은 호흡을 하고 이 멈추는 호흡을 하고 어, 한 번 한 번 이, 어, 이 횟수 속에서 중간에 한 두 번에서 세 번은 편한 숨을 하셔서 이것을 루틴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습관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같이 호흡을 하겠습니다. 크게 내뱉습니다.
들이마십니다. 잠깐 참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뱉습니다. 편하게 호흡을 두 번 쉬겠습니다. 또 들이마십니다. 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뱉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강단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나에게 새 힘과 새 능력을 달라. 히스기야 왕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 그 현장에 앗수르 군대가 무너졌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 현장에 우리의 가정 가운데 이 지역 가운데 하나님 정말 모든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는 축복을 허락해달라고 이 시간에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